짜잔! 이것 봐라.
이거 가지고 놀자니까.
이거
같이 놀자.
<laughs> 잠깐만.
그거는 뭐야?
어, 어, 아야야야, 배가, 배가 왜 이러지? 어.
캐리 왜 그래? 어디 아파?
아까부터 배가 자꾸 아파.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 배탈이 났나? 왜 그러지?
그건 아니고 사실 응가를 해야 되는데 잘 못하겠어. 배가 아파서 화장실에 가도 막상 앉으면 잘 안 나와.
어떡해. 그래서 배가 아픈 거였어? 이상하네. 나는 잘만 나오던데.
그랬단 말이야. 아, 캐리! 나도 사실 잘 못 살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땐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
좋은 방법? 그게 뭔데?
바로바로 우리가 밖에서 응원을 해주는 거야.
어? 응원?
응, 우리가 같이 응원해줄게.
응. 자, 캐빈이랑 나랑 밖에서 열심히 응원해줄 테니까 캐리 너는 안에서 힘을 주면 돼. 알았지? 우리가 도와줄게. 가자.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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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똑똑 뿡뿡 똑똑 뿌지직 나가도 되나요? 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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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똑 들어가도 되나요? 힘을 내자 응가, 힘을 내자 응가, 문이 열린다. 응가 응가 응가, 힘을 내자 응가, 힘을 내자 응가, 응가 나왔다. 내 응가 똥똥똥. 똑똑 뿡뿡 똑똑 뿌지직 나가도 되나요? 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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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똑 들어가도 되나요? 힘을 내자 응가, 힘을 내자 응가, 문이 열린다. 응가 응가 응가, 힘을 내자 응가, 힘을 내자 응가, 응가 나왔다. 내 응가 똥똥똥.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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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나오라고.
어, 나왔나?
성공했다.
야!
고마워 얘들아. 너희들의 재밌는 노래 응원 덕분에 성공했어.
수고했어 응가야.
봐봐, 내 말이 맞지? 앞으로 응가가 잘 안 나올 땐 이 노래를 불러봐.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